오늘은 INFP 성격 유형이 왜 어린아이 같은 특성을 보이는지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INFP는 내향형, 직관형, 감정형, 인식형으로 이루어진 성격 유형으로 그들의 독특한 특성은 마치 순수한 어린아이와도 같은 면모를 보여줍니다. 그럼 이제 INFP가 왜 어린아이 같은지 그 이유를 하나씩 살펴볼까요? 1. 순수한 호기심. INFP는 세상에 대한 호기심이 넘칩니다. 이들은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경험하는 것을 즐깁니다. 이는 마치 어린아이가 세상을 처음 접할 때 보이는 반응과도 유사합니다. INFP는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며 세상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어 합니다. 새로운 장소, 사람, 아이디어를 탐험하며 이를 통해 자신의 세계를 확장합니다. 2. 풍부한 상상력. INFP는 풍부한 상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현실을 넘어서 상상 속에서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며 이를 통해 창의력을 발휘합니다. 이러한 상상력은 어린아이들이 놀이를 통해 다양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것과 닮아 있습니다. 글쓰기, 그림 그리기, 음악 등 다양한 창작 활동을 통해 자신의 상상력을 표현합니다. 때로는 상상 속 친구나 세계를 만들어내며 이를 통해 자신을 표현합니다. 3. 순수한 감정. INFP는 감정을 깊이 느끼고 이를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마치 어린아이처럼 솔직하게 드러냅니다. 기쁨, 슬픔, 분노 등 다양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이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형성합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이에 공감하며 진심 어린 반응을 보입니다. 4. 이상주의. INFP는 세상을 이상적으로 바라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믿는 가치와 신념을 소중히 여기며 이를 실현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러한 이상주의는 마치 어린아이가 세상을 순수하게 바라보는 시각과도 유사합니다. 공정함, 평등, 사랑과 같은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며 이를 실현하려고 노력합니다. 때로는 현실의 어려움을 피하고 이상적인 세계 속에서 위안을 찾기도 합니다. 5. 개방적이고 유연한 사고. INFP는 개방적이고 유연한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새로운 아이디어와 관점을 수용하며 이를 통해 자신의 세계관을 확장합니다. 이는 마치 어린아이가 다양한 경험을 통해 배워가는 과정과도 비슷합니다. 새로운 경험과 아이디어를 기꺼이 받아들이며 이를 통해 성장합니다. 고정된 생각에 얽매이지 않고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합니다. 6. 인간관계의 순수함. INFP는 진심으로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들은 피상적인 관계보다는 깊고 진정성 있는 관계를 추구합니다. 이는 어린아이들이 친구를 사귈 때 보이는 순수한 마음과도 닮아 있습니다.
피상적인 관계보다 진심으로 연결된 관계를 소중히 여깁니다. 관계에서 신뢰와 정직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이를 바탕으로 사람들과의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이처럼 INFP는 세상을 바라보는 순수한 시각, 풍부한 상상력, 깊은 감정, 이상주의, 개방적 사고, 진정한 인간관계 등 다양한 측면에서 어린아이 같은 특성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INFP가 세상을 더 따뜻하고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INFP의 순수한 마음과 호기심은 우리 모두가 본받아야 할 중요한 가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INFP와 친구가 되는 것은 쉽지 않을 수 있지만 한번 친해지면 매우 충성스럽고 따뜻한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INFP와 친구가 되기 위해 필요한 몇 가지 방법과 그들의 특성을 이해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 진정성 있는 접근. INFP는 진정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들은 피상적인 관계보다는 깊고 진심이 담긴 관계를 원합니다. 따라서 INFP와 친구가 되려면 진정성 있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식적이지 않고 솔직하게 대화하십시오. INFP는 진심을 느낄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신뢰를 쌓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INFP는 감정적으로 연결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2. 경청과 공감. INFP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공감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들은 자신도 이런 태도로 대우받기를 원합니다. INFP가 하는 말을 잘 들어주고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십시오. 이는 그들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의 감정에 공감하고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여주세요. 이는 INFP와의 관계를 깊게 만듭니다. 3. 시간을 두고 천천히 접근. INFP는 낯선 사람과의 빠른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과 친구가 되려면 시간을 두고 천천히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너무 빠르게 친해지려고 하지 마세요. 서서히 다가가며 시간을 두고 관계를 쌓아가세요. INFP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안정감을 제공하세요. 이를 통해 그들이 마음을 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4. 공통 관심사 찾기. INFP는 자신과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사람과 쉽게 친해질 수 있습니다. 이들은 예술, 음악, 문학, 철학 등 다양한 분야에 관심이 많습니다. INFP가 좋아하는 취미나 활동을 함께 즐기세요. 이는 자연스럽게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심도 있는 대화와 토론을 즐기는 INFP와 지적 대화를 나누세요. 이는 그들에게 큰 매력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5. 이해와 존중. INFP는 매우 민감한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은 종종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깊이 탐구하며 이를 존중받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감정을 존중하고 이를 함부로 평가하지 마세요. INFP는 자신의 감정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INFP는 혼자만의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이들이 필요로 할 때 개인 공간을 존중해주세요.
6. 충성심과 신뢰. INFP는 매우 충성스럽고 신뢰할 수 있는 친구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믿고 신뢰하는 사람에게 깊은 애정을 가집니다. INFP의 신뢰를 얻으려면 꾸준히 신뢰를 쌓아가세요. 한번 신뢰를 얻으면 그들은 매우 충성스럽고 헌신적인 친구가 됩니다. 그들이 당신에게 털어놓은 비밀이나 개인적인 이야기를 절대 누설하지 마세요. 이는 INFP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7. 격려와 지지. INFP는 종종 자신을 의심하거나 자신의 능력을 과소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들에게 격려와 지지를 제공하는 것은 큰 도움이 됩니다. INFP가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격려해주세요. 이는 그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들의 결정을 존중하고 지지해주세요. 이는 INFP와의 관계를 더욱 깊고 강하게 만듭니다. 결론적으로 INFP와 친해진다면 매우 특별하고 따뜻한 친구가 될 수 있으며 그들과의 관계는 여러분의 삶에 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오늘은 INFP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주위에 있는 INFP 친구나 가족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시고 그들의 특성을 이해하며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